안녕하세요, 김혜성입니다. 제가 기존에 나왔던 티셔츠가 판매용이 아니고 시즌권이나 여덟 경기권 그런 분들께 드렸다 보니 이제 좀 아쉬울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이쁘게 다르게 한번 이런 디자인이고요. 앞에는 뭐 비슷하고 이거는 뒤에가 없습니다. 뒤에가 없고 이렇게 단면으로 저희 키움 히어로즈의 팀 컬러인 버건디색을 사용했습니다. 판매를 하는데 온라인으로 삼백삼십삼 장, 제가 김별 삼이니까, 그리고 오프라인으로는 삼백 장, 김별 삼백 장 이렇게 선으로 이렇게 예약 판매를 하게 되는데 그 삼백삼십삼 장에만 들어가는 포토카드가 있다고 합니다. 양면이고 한 면에는 이 티셔츠에 들어간 그림, 반대에는 사진이 들어가 있습니다. 저의 사진이고요. <laughs> 네. 오프라인에는 어, 구월 초, 정확한 날짜는 잘 모르겠지만 구월 초 정도부터 이제 파-, 오프라인 판매가 이루어진다고 하니 구월 초에 어, 많은 관심을 갖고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야구 열심히 하겠습니다.